제조업 스마트 솔루션 템플릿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솔루션의 정의입니다. 에이아이를 모르는 사람이 에이아이를 활용하거나 그 혜택을 받는 소프트웨어입니다. 또는 제조업 종사자의 판단 업무, 즉 지식노동을 지원하거나 대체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서비스업과 제조업 스마트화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Material과 machine의 존재 유무 때문입니다. 서비스업에서 산업 지식은 method, environment, man에서 출발합니다. 산업 전문가는 이러한 산업 지식을 데이터와 알고리즘으로 이루어진 가상세계에 충실히 반영해야 합니다. 스마트 전문가가 가상세계에서 최적의 솔루션을 찾습니다. 현실 세계가 충실하게 가상세계에 반영되어 있다면 가상세계에서의 최적의 솔루션은 현실 세계에서도 최적의 솔루션이 됩니다. 제조업에서는 material과 machine이 추가됩니다. 현실 세계와 가상세계의 정합성을 확보하는 일은 더욱 어려워지고 산업 전문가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스마트화에서는 산업 지식과 스마트화의 지식이 중요합니다. 특히 제조업 스마트화에서는 material과 machine의 존재 때문에 융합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융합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많은 논의가 있었지만은 구체적인 방법론에 대한 논의가 부족합니다. 융합과 협력의 틀이 필요합니다. 스마트 전문가는 솔루션 템플릿을 개발합니다. 그 후 산업 전문가는 템플릿을 이용하여 솔루션을 개발합니다. 템플릿의 의미에 대해서는 뒤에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제조업에는 다양한 공정과 제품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제조 이슈가 존재합니다. 다양한 단위 제조 업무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수많은 업무에 대한 스마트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A공정, B제품, C품질의 설계 스마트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많은 스마트 솔루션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신속하게 개발해야 하는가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해답은 스마트 솔루션 템플릿입니다.
여러분은 피피티 템플릿을 이용하여 다양한 피피티를 신속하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엠에스 워드 템플릿을 이용하여 다양한 문서를 신속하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붕어빵 기계와 붕어빵 틀을 이용하여 다양한 빵들을 신속하게 생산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솔루션 템플릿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템플릿 개발자는 공유 기능을 개발합니다. 솔루션 개발자는 템플릿을 이용하여 맞춤 기능을 개발합니다. 솔루션 활용자는 개발된 맞춤 디아이와이 솔루션을 활용하여 부가가치를 창출합니다. 템플릿 개발자는 스마트 전문가입니다. AI 전문가, IT 전문가 등입니다. 솔루션 개발자는 산업 전문가입니다. 공유 기능으로는 시각화, 메뉴, 대화창과 같은 구이, 그리고 특정 업무에 대한 모니터링, 분석, 예측, 최적화 알고리즘 등이 포함됩니다. 맞춤 기능으로는 해당 기업의 설비에서 나오는 데이터 입력, 변환 변수 생성, 모델 개발 등이 포함됩니다. 변환 변수와 모델은 산업 지식이 농축된 표현입니다. 템플릿의 구조입니다. 업무 맞춤 공유 기능이 있고 입력, 변환 변수, 모델 개발, 산출물 등의 맞춤 기능이 있습니다. 템플릿 개발의 주안점입니다. 공유 기능과 맞춤 기능의 철저한 분리를 통해 솔루션 개발자가 쉽게 맞춤 기능만 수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템플릿의 효과입니다. 산업 전문가, 즉 솔루션 개발자는 최소한의 코딩으로 산업 지식이 농축된 스마트 솔루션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산업 전문가가 쉽게 코딩을 시작할 수 있어서 코딩 확산의 초석이 됩니다. 스마트 솔루션 템플릿은 스마트 전문가와 산업 전문가의 협력의 틀이고 또한 수많은 솔루션을 신속하게 효율적으로 개발하기 위한 틀입니다.